부자 되는 지름길, 가난 탈출 프로젝트, 도기안의 경매왕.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쉿.
예, 안녕하십니까. 광주호남본부장 김재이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이야기를 거의 반 이상 해버렸어요. <laughs> 앞에서.
디테일을 해줘야지.
좀 조금만 하지, 조금만 하지 했는데 계속 다 캐고 있네.
디테일이 있잖아.
<laughs> 참 디테일이 있으신 우리 도기안 협회장님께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광주에서 처음으로 이제 PT를 받으신 분이죠. 우리 임양수님. 굉장히 첫 물건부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고, 그 어려움이 그 남들은 잘 헤쳐나가지 못할 어떤 과정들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항상 저하고 통화를 하면서, 아, 다시 한번 힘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내겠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화이팅하는 모습을 항상 저한테도 보여주셔서 저도 굉장히 감사하면서 그 헤쳐나가는 과정을 같이 좀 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게 바로 이 체납관리비예요. 이거는 정말로 난감해 하시더라고. 왜냐하면 그 낙찰을 받고 갔었죠. 받기 전에도 갔었나? 받고 갔어요. 관리실에 가라고 했거든. 그래서 그 관리비에 대해서 알아보시라. 그래서 어떤 어떤 게 있고 공용 부분과 전용 부분을 정확히 주라. 걔들한테 나한테 달라고 하라고 제가 지시를 했었죠. 근데 보통의 관리실들은 어쨌습니까? 2016년 3월, 2016년 2월 이래서 전체적으로 하나만 나요. 금액을 전용 따로 뭐 공용 따로 이렇게 안 해줘요. 보통. 그러다 보니까 이 경매로 낙찰을 받고 나면 이게 어떤 게 전용이고 어떤 게 공용인지를 몰라. 근데 그걸 관리실에 가서 한번 물어봐야겠죠. 가기 싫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항상 배우는 거 전화로 물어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때는 이제 낙찰을 받으시고 이제 자기 물건이니까 한번 가보고 싶어서 가신 김에 이런 조사를 해보셔라 해서 조사를 했었어요. 조사를 했더니 처음부터 그걸 굉장히 비협조적이었죠. 잘 안 가르쳐줘. 일단 다 내야 된다 이 말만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자리에서 한 3시간 정도 아마 계셨던 것으로 기억이 나요. 3시간인가 4시간인가를 관리실에 들어갔다가 물어보고, 아, 안 돼! 이렇게 나왔다가 또 저한테 통화하면서, 아, 그러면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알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세요. 그래가지고 몇 번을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조사를 해온 거예요.
저는 이 부분만 내겠습니다. 딱 했더니 그 관리, 그 소장이라는 사람이 다음 날까지 안 내면 단전 및 단수 이런 걸 하겠다. 그랬었던 적이 있었죠, 예전에. 그래서 굉장히 그 근심을 안고 순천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때. 근데 제가 걱정하지 마시라. 그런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해결이 된다. 그리고 저도 나름대로 또 다시 한번 그 법전을 들어보고 판례를 한번 봤었죠. 그래서 그게 나중에는 팟캐스트 방송으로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과정이 이제 몇 번 또 내려와서도 전화를 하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해결이 안 됐겠죠. 관리실에선 무조건 전체 금액을 다 달라 이거야. 그동안에 있었던 전체 금액을. 그래서 이렇게 그 주식회사 백마실업이라고 해서 그 내용증명으로 보냈어요. 내용증명이 뭔지 아시죠? 자, 이 밑에 여기 보시죠. 이 도장이 찍어져 있죠. 이게 내용증명, 즉 이걸 보낸 뒤로 자기들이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의미의 그 우편 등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금액이 500만 원이죠. 아까 양숙 씨는 350으로 기억하시던데 이 금액이 500으로 왔어요. 내용 증명상으로는. 그러니까 처음에 조사했던 금액보다 어떻게 보면 금액이 더 붙어버린 거야. 그거를 이제 쪼개놨는데 그 2014년 2월까지 300, 아까 말씀하신 50이고 그 뒤에 거 또 150 있다. 그 뒤에 150 이거는 GA 코리아로 돼 있죠. 이거는 그 당시에 명도 대상자였던 세입자였어요. 세입자가 자기가 안 내고 있던 금액, 관리비. 그리고 그 위에 있던 이 금액은 그전 소유자가 있다가 이 금액을 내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해서 500만 원이었는데 이렇게 오니까 굉장히 겁을 먹으셨어요, 사실은 양숙 씨께서. 그래서 제가 다음날 바로 보내드렸죠. 답변서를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이시죠? 답변서에서 똑같이 이 내용으로 내용 증명을 보내십시오 하고 제가 하나 써서 보내드렸어요. 원래는 어떻게 어떻게 쓰십시오라고 했는데 조금 힘들어 하시길래 제가 하나 써드렸습니다. 광주에서 PT 배우면 이런 정도 <laughs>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폰트가 왜 이래, 폰트가. 폰트, 글씨체가
이제 폰트가
깨져서 그러나?
좀 그런 게 있네요. 이게 한글로 한 거라 그래요, 한글. 아까 관리실에서 보냈던 내용 증명의 그 번호수가 4가지인가 5가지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그런 거니까 4가지가 내용인 거죠, 사실은. 근데 그 내용을 제가 몇 가지를 해서 조목조목 그냥 반박을 해서 보낸 거예요. 자, 볼게요.
뭐 1번은 당연히 발전을 위한다 하고, 2번은 며칠자로 보낸 거에 대한 답변이다 하고, 3번에 자, 2015년 8일자로 건물 미납관리비가 500만 원 상당히 체납되어 건물 유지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한다고 하였는데, 그들이 이제 심각한 지장을 초래한다고 하니까 그 상가를 15년 8월부터 8월 18일 날 법원 경매로 낙찰을 받았고, 대금 지급은 언제죠? 2015년 9월 24일. 자, 대금 지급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소유자가 누구로 바뀌는 거죠? 본인 낙찰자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우리 양숙 씨는 이때부터가 소유란 말이죠. 2015년 9월 달까지. 그러면 2015년 9월 이전에는 어땠냐? 그 뒤에 내용이 나옵니다. 자, 지급하여 그때부터가 제 소유인데 귀사께서는 15년 9월 이전까지 소유자나 임차인에 대해서 관리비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맞죠? 낙찰해서 잔금을 치르는 9월 이전까지 누구한테 관리비를 받아야 되죠? 당연히 전 소유자나 임차인한테 받아야 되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점에 대해서는 당신의 업무상 과실이 있음을 제게 시인한 것밖에 안 됩니다. 라고 했죠. 자, 이 문구를 받았다면, 만약에 예를 들어 여러분이 받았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어? 이게 뭐지? <laughs> 그랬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자, 얼마 전에 경매가 낙찰받은 얘기, 그리고 제가 이 문구를 일부러 넣었어요. 단 하루도 살아보지 않은 사람에게 관리비 미납으로 인해 업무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했다는 것은 분명히 명예훼손에도, 내 자신의 명예훼손에도 해당된다. 그래서 명예훼손과 업무과실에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내가 한번 조지겠다 하는 내용을 한번 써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4번에 보시면, 자, 귀사에서 미납관리비 청구 시, 이제 날짜를 좀, 아까도 두 가지로 구분이 돼 있었죠? 두 가지로. 그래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한 걸 또 그대로 말했어요. 두 가지. 첫 번째 거에 대해서는 전액을 줄 수가 없다겠죠. 이거는 전 소유자 거. 전 소유자 건 전액을 줄 수 없고, 공용 부분에 대해서만 납부를 하겠으니, 거기에 대한 상세 명세서를 다시 주라. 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경매로 매수한 자, 자, 집합건물법. 이거는 여러분들 좀 아시고 있어야 될 상식의 하나예요. 건물에 대한 집합건물법이 있는데 그 중에 28조하고 42조. 이게 이제 그 관리비에 대한 내용이에요. 28조하고 42조에 의거해서, 이걸 누가 도와주면 참 좋을 건데.
대표님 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은데요?
아니, 그야말로 지원 구간 있잖아. <laughs> 뭐 난리 나고 있어요.
아니, 나 동영상 찍어서 페북에 올렸어, 김재이 씨.
<laughs> 예. 자, 예, 예, 됐어요.
올려주세요.
자, 그래, 1분. 자, 그 규정으로 인해서 승계인이 전입주에, 승계인은 누구죠? 낙찰자죠? 낙찰자가 전입주자의 체납관리비까지. 그러니까 살고 있는 놈까지 줄 수는 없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이런 판례가 있었다. 어렵죠? <laughs> 이런 판례가 있었는데 이게 이런 판례에 대해서 해서 내가 그 정도만 내겠다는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판례까지 넣어주니까 어때요? 관리실에서는? 깜짝 놀란 거예요, 사실은 이 친구들은. 그래서
왜 오타 나온 거를 올리셨어요?
어디 오타 났어?
공용인데 전용으로 나온 거 그거 말고 다음에 조절해갖고 보낸 거 있는데.
아, 여기 전용은 공용이라고 바뀌었습니다. 아까 두 개더라, 전지. 자, 이건 공용입니다. 자, 그래서 15년 7월부터 납부하신 관리비는 15년 7월 아까 두 번째였죠? 1번, 2번인데 2번은 GA 코리아가 누구냐면 그때 당시에 살고 있던 임차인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도 경매로 넘어가자 그때부터 관리비를 안 내버린 거야. 그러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 안 내고 있었는데 그럼 얘들한테는 안 받고 너 뭐 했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업무상 과실이다. 빨리 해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쭉 이렇게 쓰고 마지막으로 그 친구들이 단전, 단수, 자, 단전, 단수, 폐문, 상품 반품이 금지, 뭐 기타 필요한 조치를 한다고 했어요. 아까 그 내용 증명에 이런 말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소유권을 행사하지 못하게끔 한다 이거예요. 이 사람들이 관리비를 못 받아서. 자, 이렇게 했는데 상가 구분 소유자인 제게 사용 수익을 못하는, 사용 수익 많이 들어보셨죠? 배웠죠? 못하게 하는 경우이고, 그에 대해서는 또 이런 판례가 있으니 이런 판례를 해서 제게 재산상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 손해배상도 청구하겠다는 것을 바로 다음날 보냈어요. 그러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뭐라고 답이 왔죠?
공용 부분만 내라고.
공용부분만 내라. 공용부분만 내란 게 150만 원만. 아까 500에서 155만 원만 내고 끝난 사건입니다. 단 3일, 거의 3일 만에 끝났어요. 문서로 주고받고 한 거는. 이제 그전에는 여러 가지 마음고생을 좀 하셨지만 딱 이거 한 통 보냄으로 해서 관리실에서 오케이, 죄송합니다 하고 150만 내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판례 할까요?
이제 끝난 거야? 어디? 이건 바탕화면?
자, 이거 이제 아까 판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끝을 낼게요. 자, 이게 체납관리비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 그 기억, 며칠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팟캐스트 방송에 올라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자, 판결 요지에서 제일 중요한 거 좀 올려보시죠. 예, 조금만 더. 좀 더.
더?
예, 여기까지요.
자, 이게 이제 큰 글씨로 되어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거를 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관리비와 관련해서 승계인, 즉 낙찰자죠. 낙찰자도 입주자로서의 관리규약에 따른, 관리규약은 어디 관리규약? 여기 아파트 관리규약. 이 규약에 따른 관리비를 납부해야 된다는 의미일 뿐, 그러니까 낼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근데 그 규정으로 인해, 이 아파트 관리단의 규정으로 인해 낙찰자가 전 입주자의 체납 관리비까지 낸다는 것은 해석할 수 없다고 법원에서 판례를 이렇게 내놓은 거예요. 그렇죠? 자기가 살기 전에, 낙찰받기 전에 있었던 어떤 관리비에 대해서는 낸다고 볼 수가 없다고 법원에서 판례를 해놓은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쭉 뭐라고 돼 있는데 뭐 별거 아니고 여기서 그 중에서 일부, 근데 체납 관리비 중 뭐라고 돼 있죠? 크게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네, 공용부분에 관해서는 이를 승계하여 봄이 타당하다고 법원에서 판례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고 있으시면 여러분이 낙찰을 받고 향후에 어떤 경우에 관리비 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 충분히 이걸로 관리 그 증거를 내세우시고, 야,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공용부분만 내는 것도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예. 그 밑에 말이 또 그런 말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이제 이걸 통째로 원하시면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관리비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셨죠? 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